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W1이라는 에너지를 구하면 integral PdT입니다. 근데 P는 여러분이 알고 있다시피 integral VI dT가 됩니다. 여기서 V는 LdT di니까 이것을 대입해주면 integral L dt di I dt가 됩니다. 그러면 dt는 약분이 되고 integral li의 di 됩니다. 적분구간입니다. 그럼 i에 대해서 적분을 해주면 2분의 1 li 제곱이 나옵니다. 그리고 li는 n파이라는 공식인데 여기서 n은 1이므로 2분의 1 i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수식과 이 수식을 유도를 했고 그것이 이거와 이겁니다. 상호 인덕턴스는 이제 여기서 적분 구간을 이걸 I1이고 I2로 잡으면 I1은 무관함으로 L이랑 같이 빠져나오고 integral I2까지 di2가 됩니다. 그래서 Li1, I2가 이게 세교 에너지로 나오는 것입니다. 상호 에너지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식이 이렇게 돼서 Li1, I2가 되고 W22 에너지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구하면 2분의 1 L2I2 제곱이 됩니다. 그것을 이제 일반화해서 여러 상호작용 세교 에너지를 구하면 2분의 1 시그마의 i분의 n에서 k분의 1까지 LIK, IJ, IK가 됩니다. 그리고 그 일반화를 하면 2분의 1 LI 제곱이 됩니다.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